우와, 뭐냐 이거. 우와, 오씨, 오, 좋다. 씨알이 뭐요? 터지면 안 된다 이번에. 우차 왔어요. 그릴로 온다. 이제 그릴로 와야 돼. 이야야야야야, 그릴로 와야 씨알이 크죠. 그렇지, 오구나. 이야, 이리 와. 바깥. 에헤, 모래 감았네. 아, 빠져버렸네. 사이즈 좋네요. 좋아. 날물이 딱 진행되자 입질이 들어오네요. 야, 들물에 입질 한번 없다가 날물에 입질이 들어오기 시작합니다. 오늘 여기는 안도로 나와 있습니다. 또 물색이 좋네요. 오늘도 점점 수온이 올라가기 때문에 급속도로 지금 수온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이 금오열도가 날씨 좋고 물때 좋고 조리 좋고 만사가 다 좋네요. 아, 물고 있다, 물고 있어. 그냥 바로 덮치는 것 같은데. 어이, 아우, 빠졌어. 크릴 덥석해줘야 되는데. 우와, 힘 좋네. 힘 좋아. 우야야야야야, 사이즈가 좋다. 어우, 사이즈가 야, 좋은데요. 막 올라오구나. 이제 일단 마리수로 빨리 망가루로 발 앞에서 후다닥 낚아내고 조금 있다가 크릴을 한번 사용해 봐야 될 것 같은데요. 앞에 툭 던져 놓고 들물에는 입질 한 번도 없더니 날물 딱 재니까 확실히 뱅에는 날물이 좋습니다. 띠울 낚시로 가야지. 빨랐어요. 오늘 채비도 마찬가지로 B5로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수온이 오르다 보니까 확실히 잡어가 많아졌네요. 햇빛이 나와야 이게 뱅에가 보일 건데 휘는 게 안 보이구만. 크릴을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은데, 크릴 낚시가 재밌죠. 시원시원하게. 다시 크릴. 잡어 분리가 되고 뒤에서 입질만 해주면 따라 나가가지고 큰 것들이 덥석 물어버려요. 앞으로 딱 모아놓고 패턴을 못 잡냐.
그걸 가지고 공략하기가, 어우, 빠지네 자꾸. 야, 사이즈가 상당히 좋은데 이 크릴 가지고 공략하기가 굉장히 힘드네요. 조좀 밀어붙일 때 잡아야 되는데 그래 입질이 시원시원한데요. 확실히 삼켜야지. 어이씨, 거침질하면 안 되는데 이거. 거침질은 마리수가 떨어지죠. 마리수가. 우차차차. 빠지면 안 돼. 야, 힘도 좋아. 에이, 자네 자라. 이런 놈들 두 마리씩 잡아야 되는데 강력한 손맛을 한번 봐야 되겠네. 단차 30cm. 쌍바늘 채비의 위력을 또 한번 보여줘야 되겠네. 자, 두 마리냐, 한 마리냐? 몇 마리요? 아씨, 한 마리, 한 마리. 힘 좋다, 힘 좋아. 이야, 짧은 바늘에 물었네. 긴 바늘에 물었구나. 야, 요런 놈 두 마리 물면 기가 막히겠는데요. 힘이 장사입니다, 장사. 와, 다 크다, 커. 일로 와. 위에서 뭐가, 이야, 떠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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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안 돼, 안 돼, 바로. 이야. 어우씨. 좋은데요? 우와. 뭔 힘이 좋냐? 야, 한 30 정도 되는 놈이네, 이거는. 야, 크릴이 확실히 씨알이 좋습니다. 빵빵한 놈들이. 야, 좋네요, 좋아. 확실히 크릴이 크네, 커. 아이고, 찌끄레기들이 밀려 들어와가지고. 좋았어. 이야, 좋다, 좋아. 확실히 뒤에서 사이즈가 좋습니다. 이야, 자차차차차. 오, 다 힘 좋다, 힘 좋아. 뭔 뱅이가 힘이 이리 좋냐. 조류빨이 세니까 막 힘이 막 당차네요. 조류가 세면 사이즈가 좋은데 밑밥 동작이 어렵죠. 조류가 세면 좋은데 밑밥 동작하기가 쉽지가 않네. 그래.
야, 이것들이 사이즈는 좋네, 사이즈는. 야야야. 아, 씨, 아까 한 10마리, 10마리 잡혔나? 그렇지. 아, 기름 오네, 진짜. 목걸이 여긴가? 입질이 예민해가지고 오기는 오는데 잡기가 안 쉽네. 아, 마스터피스 03번. 깊숙이 한번 내려볼까요? 참돔이 한 마리 물란가 뭐가 물란가 멀리 공략을 한번 해보지. 이야, 어우, 뭐지? 이야, 알이 좋다요. 좋은 놈 한 놈 빠졌다. 아, 딱 들어와. 우와, 뭐냐 이거. 우와, 오씨, 오, 좋다. 씨알이 뭐요? 터지면 안 된다 이번에. 벤치인가? 아, 벤치가, 야야야야야, 돌이 물었네, 돌. 야, 씨, 뭐 힘 좋네. 벤치가요 올라오구만. 우와, 벤치가 올라와 버리네.
아우, 좋은 벤치가 하나 올라왔습니다. 와, 뭐야 이거? 뭐지? 벤치가 또, 여우, 참돔인가? 야, 멀리서 지금 상당히 씨알 좋은 놈이 올라오는데. 야야야야야야. 뭐요? 아, 참돔이구나. 참돔. 참돔이 올라오네. 참돔. 참돔도 나오고 돌돔도 나오고 감시만 나오면 4대돔이네요. 다 짝급 참돔. 집에 갈 시간 다 됐는데 이제.